뭐랄까 저는 이제 그 세골 선생님한테 이제 많이 배웠거든요. 예, 근데 뭐 그분의 뜻이라든가 그분의 이제 마음이라든가 뭐 그 중에 하나 배운 게 있어요.
네.
스승이란 건 무엇입니까?
아.
이제 그랬거든요.
네.
하시는 말씀. 그러니까 우리 보통 한계는 뭐 가르치고 그랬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그 뭐 제자랄까 그 사람의 가는 길을 밝혀주는 정도다.
네.
이렇게 유도하고 그런 거.
아, 밝혀주는 것이다.
예, 그렇지 뭐 가르치는 게 아니고 환경 만들어주고 그 뭐 바둑의 길이든 무슨 학교의 길이든 예술의 길이든 그걸 만들어주는 거지.
네. 네. 아.
뭐 야 춤은 이렇게 추라, 야구는 이렇게 쳐라 그렇게 가르치는 게 아니다 그랬고, 사실 부모님의 은혜나 스승님의 은혜 어떻게 갚습니까?
<laughs> 네. 네.
뭐 하늘보다 높고 뭐 바다보다 깊다는데 그거 어떻게 갚아요?
네. 맞습니다. 네.
그거는 뭐 억만 갖다 줘서 갚았다 할지도 못할 거고 뭐 어떻게 한다 해서 그 갚아질 리가 없거든요.
네.
그럼 어떻게 갚느냐? 내가 훌륭하게 돼가지고 훌륭한 제자를 키워서 키우면 그걸로 된다 이거.
아. 네.
이제 뭐 내리사랑이라 할까?
네.
이제 그 생각이 있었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하나가 그런 게 있어.
아.
빨리 제자를 하나 키워야 된다는 거.
네. 아.